홍콩에 이가성이라는 부호가 있다. 세계에서 10손가락 안에 그리고 아시아에선 최고의 부자이다. 홍콩에서 1달러를 쓰면 5센트는 이가성에게 돌아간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특히 홍콩 경제, 더 나아가 전 중화권 경제와 아시아 경제에까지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이다. 현재 개인 재산이 약 30조 원인데 세탁소 점원으로 시작해서 엄청난 부를 이루었다는 게 첫 번째 배울 점이고, 지금도 5만 원 이하의 구두와 10만 원 이하의 양복을 입고 비행기는 꼭 이코노미석을 타면서 검소하다는 게 두 번째 배울 점이며, 그 절약한 돈으로 아시아에서 제일 기부를 많이 한다는 게 세 번째 배울 점이다. 그것도 회사 명의가 아닌 본인의 재산을 팔아서 기부한다는 점이다. 기부금 중엔 장학금으로 매년 3천억 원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다. 이 사람의 어록 중 교우관계에 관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 六不合 七不交이다. 6종류의 사람과 동업하지 말고 7종류의 사람과 사귀지 말라는 내용이다. 칠불교 불효하는 놈과 사귀지 마라. 사람에게 각박하게 구는 놈과 사귀지 마라. 시시콜콜 따지는 놈과 사귀지 마라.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놈과 사귀지 마라. 아부를 잘하는 놈과 사귀지 마라. 권력자 앞에 원칙 없이 구는 놈과 사귀지 마라. 동정심이 없는 놈과 사귀지 마라. 육불합, 개인적 욕심이 너무 강한 놈과 동업하지 마라. 사명감이 없는 놈과 동업하지 마라. 인간미가 없는 놈과 동업하지 마라. 부정적인 놈과 동업하지 마라. 인생의 원칙이 없는 놈과 동업하지 마라. 감사할 줄 모르는 놈과 동업하지 마라. 이가성 회장과 운전기사의 일화. 이가성 회장의 운전기사는 30여 년간 그의 차를 몰다가 마침내 떠날 때가 되었다. 이가성 회장은 운전기사의 노고를 위로하고 노년을 편히 보내게 하기 위해 200만 위엔의 수표를 건넸다. 그랬더니 운전기사는 필요 없다고 사양하며 저도 2천만 위엔 정도는 모아놓았습니다. 라고 하더란다. 이가성 회장은 기이하게 여겨 물었다. 월급이 6천 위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거액의 돈을 저축해 놓았지? 운전사는 제가 차를 몰 때 회장님이 뒷자리에서 전화하는 것을 듣고 땅을 사실 때마다 저도 조금씩 사놓았고요. 주식을 살 때 저도 따라서 약간씩 구입해 놓아 지금 자산이 2천만 위엔 이상에 이르고 있어요. 인생에 누구를 만났느냐는 어쩌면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다. 파리의 뒤를 쫓으면 변소 주위만 돌아다닐 것이고 꿀벌의 뒤를 쫓으면 꽃밭을 함께 노닐게 될 것이다. 물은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지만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운명이 결정된다. 사람은 가장 만나기 쉬운 것도 사람이고 가장 얻기 쉬운 것도 사람이다. 하지만 가장 잃기 쉬운 것도 사람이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대체가 되지만 사람은 아무리 애를 써도 똑같은 사람으로 대체할 수 없다.
그래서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리고 한번 잃은 사람은 다시 찾기 어려운 것이다. 사람을 사람으로 사람답게 대하는 진실한 인간관계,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며 진정 소중한 것을 지킬 줄 아는 비결인 것이다. 사람을 얻는 일, 그 일이 가장 중요하다. 인생에서 사람을 잃는 일이 최악의 실수가 아닐런지 생각해 본다.